오늘은 소피스트 학파가 말한 쾌락주의의 핵심 내용과 이걸 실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간단히 세 가지 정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소피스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건 쾌락이 곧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점이었어요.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쾌락은 그냥 순간적으로 신나는 기분이나 충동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보다 장기적이고 이성적인 만족을 의미했죠. 쉽게 말해서 단기적인 유혹에 빠져서 후회하기보다는 진짜 나에게 가치 있는 걸 발견하고 스스로를 행복하게 만드는 걸 중요하게 여겼어요. 이건 단순히 기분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균형과 조화를 찾는 것과도 연결이 돼요. 그래서 무작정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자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나에게 무엇이 가장 의미 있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라는 거죠. 그럼 이걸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. 첫 번째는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는 거예요. 일상 속에서 작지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순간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그런 소소한 순간들. 이런 걸 소중히 여기고 자주 만들어 보세요. 우리가 놓치기 쉬운 소소한 쾌락들이 사실 삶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거든요. 두 번째는 장기적으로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즐거움을 찾아보는 거예요. 배움이나 경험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. 예를 들어 몸을 좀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 운동을 시작하거나 평소에 관심 있었던 분야의 책을 읽거나 배우는 거예요. 이런 건 단기적으로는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큰 성취감과 만족을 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스스로에게 맞는 균형을 찾는 거예요. 너무 일만 하거나 너무 놀기만 하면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일과 휴식, 계획과 자유를 잘 조화시키는 게 핵심이에요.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도 말고 그렇다고 목표를 완전히 놓지도 않으면서 그 중간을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당장부터라도 작은 행복을 찾아서 하루하루 더 즐겁고 의미 있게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?